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일요일 오후죠? 아, 오늘이 어, 입추라 그러네요. 입추는 그죠? 가을로 접어드는 건데 아직은 폭염이 계속 될 거랍니다. 아, 입추가 입추에서부터 입동까지가 가을이라고 그런데요. 근데 아직은 많이 덥겠죠, 아직. 그래서 그래도 절기로는 입추, 입추만 지나가면 그래도 저녁에는 바람이 살랑살랑 하죠. <laughs> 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더위도. 그래서 저도 오늘 낮에 너무 더워서 좀 늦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입추이기도 하고 일요일 어, 오후 아주 저녁에 기대되는 날이죠. 맛있는 거 많이 해 먹어야 되겠죠. 네, 오늘도 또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첫 번째 아이들이에요. 첫 번째 아이들은 이렇게 다섯 아이가 됐어요. 요거 자기 화분이죠. 자기야에서 나온 아이들 요렇게 정말 핫하게 나갔던 아이들입니다. 네, 여기 사이즈 볼게요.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삼, 또 여기도 오 점 오, 오 점 이, 뭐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 사이즈가 사 점 오에서 오 점 정도 돼요. 오 센티미터. 높이는 요렇게 하니까 육 센티미터. 여기도 오 점 오, 네, 여기도 오 점 오에서 육 사이에요. 그러면 이 아이는, 네, 이 아이도 육이 조금 안 돼요. 이 아이는 좀 되겠죠. 네, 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하나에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씩 하니까 다섯 개면 육만 원이죠. 아, 참. 자꾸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 이 아이, 이런 아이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 근데 저도 이제 사 개월, 오 개월 차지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어제 댓글에 아이란 표현이 어, 듣기 거북스럽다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 저도 무심결에 어, 이 아이, 이 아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정확한 표현은 이 화분은 그래 이런 표현을 써야겠죠. 근데 조금 거북스럽더라도 차차 고칠게요. 근데 한 번에 탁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무심결에 또 이렇게 나오네요. 좋은 지적을 해주셨지만 아, 조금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아이 만 이천 원, 또 아이라 그러죠? <laughs> 첫 번째, 어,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하니까, 어, 육만 원. 네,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화분. 네, 두 번째 화분이에요. 두 번째 화분은 여기 뒤에 있는 아이들은 캔디입니다. 캔디. 요렇게 생긴 캔디. 요렇게 예쁘죠? 만 사천 원이에요. 또 요 아이도, 또 요 아이죠? 네, 요 아이도 또 이렇게 예쁘게 깜찍하게 생겼답니다. 요 아이도 만 사천 원. 여기는 수목분이에요. 수목분 육천 원 하는 화분이죠. 육천 원짜리 이렇게 세 개를 한번 놔봤어요. 우리 요 캔디는 사이즈 볼게요. 팔 센티미터예요. 팔, 여기도 팔이죠. 네, 여기도 팔, 어, 팔 조금 넘고요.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예요. 그럼 우리 수목분은 네, 여기도 칠, 이렇게 하니까 칠 점 오, 또 여기도 칠 점 오 나옵니다. 외경이에요. 콩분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 칠 점 오예요. 조금 낮습니다. 이 아이가 만 사천 원짜리 세 개와 팔, 육천 원짜리 세 개, 이렇게 하니까 두 번째 캔디와 수목의 만남에 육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아이들은 이렇게 수목분에서 수목에서 콩분들이에요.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사각도 육천 원, 동글동글이도 육천 원이에요. 그래서 육천 원짜리 여덟 개 이렇게 해봤어요. 네, 사이즈 십 나오고요. 요거는 치수가 다 다를 거예요. 사이즈가 얘도 십입니다. 여기도 십 조금 안 되고 요는 구 점 오예요. 그러면 여기 사이즈 팔, 네, 팔 점 오 조금씩 차이 납니다. 높이 볼게요. 높이 모두 구 센티미터, 여기 구 점 오 나오죠? 네, 사각도 볼게요. 팔 센티미터고 여기는 팔 점 오예요. 약간씩은 차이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수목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에게 한 포트씩, 한 포트씩 딱 식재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가격이 착한 화분입니다. 네, 세 번째 육천 원씩 여덟 개 하니까 사만 팔천 원입니다. 예쁘시죠? 꽃입니다. 이렇게 화사한, 화사하게 소보, 아주 그냥 소담스러운, 소담스러운 해바라기? 해바라기를 해야 될 것 같나요? 국화꽃이라고 해야 될 것 같나요? 네, 이 아이들도 한번 사이즈 보죠. 네, 요 십이에요. 십 곱하기 십이 나갑니다. 상당히 괜찮죠? 이 아이 또, 네, 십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일이에요. 자꾸 아이소이 나온데 그냥 예쁜, 예쁜 애칭으로 그냥 생각해 주세요. 네, 여기도 십입니다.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나갑니다. 요 아이들은 세 개. 예쁘죠? 꽃도 또 화사하고 가격은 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네 번째 아이는 만 팔천 원 세 개 하니까 오만 사천 원. 네, 네 번째 아이 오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다섯 번째 장미예요. 다섯 번째 장미꽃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넉넉해져. 사이즈가 다리도 날씬하고 이건 삼만 원. 또 이 아이는 소복한 장미를 안고 있는 이만 원. 아유, 딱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자연스럽게 안 나옵니다. 네, 요렇게 외경 보니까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이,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사이에요. 조금 여기가 좀 넓죠? 네, 여기도 십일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삼 볼게요. 십삼 요렇게 하니까 두 아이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네, 이렇게 이 아이는 다섯 번째는 오만 원에 데려가 주세요.
네, 여섯 번째는 읍내분이에요. 읍내분 요렇게 이제 색상 그린색이죠. 짙은 그린색이에요. 이 아이는 삼만 원. 또 여기 몸매가 날씬한 아이는 사만 원. 네, 또 여기 또 통통한 통통한 아이. 네, 이 아이는 또 사만 원이에요. 그러면 십일만 원이죠. 오늘 조금 덤이 들어가 있습니다. 덤 행사 있어요. 잘 살펴보세요. 네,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십 나갑니다. 네, 십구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가고요. 요렇게 보면 십일이에요. 십일 곱하기 십일입니다. 십일 곱하기 십일. 여기 아까 십 점 오였죠? 네, 미세한 차이의 가격은 있습니다. 요렇게 하니까 십일만 원이에요. 아, 예쁘시죠? 요런데 딱 한 포트 진짜 이건 가볍기 때문에 어, 선호도가 참 좋아요. 이제 화분이 너무 무겁다는 분도 계시고 해서 이 아이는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죠. 삼만 원 하는 아이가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또 덤은 사이에 끼워줘야지 또 제맛이 나죠. 여기 삼만 원 하는 아이도 덤이 올라가지만 사이즈는 볼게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내경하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네 아이를 이렇게 하나 더 올려서 이렇게 몽땅 네 개, 네, 십일만 원에 내려가 주세요. 네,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읍내분이에요. 일곱 번째도 읍내분인데 빨간색이죠. 이렇게 통통한 아이가, 요 아이가 칠만 원이에요. 요것도 있고 또 요 아이 좀 크죠? 이것도 빨간색 참 예뻐요. 요 아이가 사만 원, 사만 원. 요 아이는 깜찍하죠? 이렇게 아주 읍내분은 아주 그죠? 요런 색상이 대표적인 색상이에요. 여기는 삼만 원. 그러니까 두 아이 하면 또 십일만 원이 되네요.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 드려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일 점 오고요. 여기도 십일 나갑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또 여기 구, 구 곱하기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이 아이가 사만 원. 네, 이렇게 하면 또 십일만 원에 오늘 여기 두 아이는 오늘 읍내분은 덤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또 아가 날씬한 아가죠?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삼만 원 하는 아이예요. 요 아이를 이렇게 칠 센티미터예요. 칠 곱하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갑니다. 요 아이 이렇게 하나 덤 딱 올려드려요. 이렇게 네 개 몽땅 해서, 어, 일곱 번째도 십일만 원에 품어가세요.
네, 여덟 번째와 아홉 번째입니다. 지담 공방 기능성 화분이죠. 기능성 화분이란 아이. 여기 요렇게 또 붙이면 안에 흡수가 참 빠르고 물마름이 빠르다 그랬죠. 물 주어도. 네, 요렇게 되나 첫째 아주 가벼워요. 아주 가벼워서 여기다 흙을 담고 옮기실 때도 아주 부담이 없다는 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색상도 독특하죠. 요렇게 만들어 다 붓으로 하나하나 요렇게 해놓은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반짝반짝. 그죠? 진짜 가벼운 아이. 요거 삼만 오천 원, 삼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요렇습니다. 요렇게 아이들 요렇게 가볍고 고급스러운 고급진 우리 지담 공방입니다. 네, 여기 네, 십 센티미터 볼게요. 구 센티미터예요. 이만 오천 원. 요렇게 하니까 십일, 여기도 구 센티미터 이렇게 하니까 두 아이는 오만 삼천 원. 여덟 번째, 또 아홉 번째는 요렇게 십사, 십사가 살짝 일 밀리미터 부족한 십사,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또 여기 크다란 창분 십사 점 오 센티미터에 십구, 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갑니다. 여기다가 창 심어 놓으면 참 멋있죠? 네, 어, 너무 먼가요? 좀 가까이 때려, 데려다 놔볼까요? 네, 요렇게 이쁘죠? 완전 블랙입니다. 아, 고급스러운 블랙. 네, 그래서 여기 두 아이가 팔 번이에요. 오만 삼천 원. 요 아이는 구 번 칠만 삼천 원. 요렇게 같이 세팅을 했습니다. 네, 요렇게 데려가세요. 네, 열 번째, 열한 번째도 지담 공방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보라색 참 예쁘죠? 어, 붓꽃 같은 느낌. 붓꽃이 보라색 피죠. 저희 정원에도 보면 폈는데 요렇게 요거를 붓으로 하나씩 표현해 준 거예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네, 요렇게 또 한번 볼게요. 네, 요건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 십 점 이 밀리미터, 십 점 이. 요거는 십일. 또 요 아이도 십사. 그쵸? 여기 십사 점 오죠? 높이 구 점 오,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조금 넘고요. 여기도 팔 점 오. 네, 요렇게 볼게요. 요 아이들도 음, 요렇게 두 개가 십 번 오만 삼천 원. 요렇게 요렇게 두 개 큰 아이 창분 두 아이 칠만 삼천 원. 네, 요렇게 데려가세요. 예쁘죠? 진짜 예쁜 것 같아. 그죠? 아주 예쁜 아이. 아, 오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 요렇게 데려가세요.
네, 색깔 참 예쁘죠? 빨간색, 요렇게 빨간색이에요. 어우, 독특해, 그죠? 아주 가벼우면서도 요렇게 보시면 진짜 예쁘죠? 하나하나 붓칠한 점을 이렇게 탁 찍은 아이 진짜 가볍습니다. 진짜 가볍고 요거 삼팔, 삼오, 이팔, 이오, 이호짜리 참 귀엽죠? 네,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기능성 화분 요렇게 진짜 예쁘죠? <laughs> 빨간색. 네, 치수는 사이즈 볼게요. 또 거의 같죠? 네, 십이에요. 또 요 아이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십사, 요거는 십 점 오. 네, 높이 구, 구예요. 네, 구 점 오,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가 제일 높아요, 키는. 그리고 또 요 아이가 십이 번, 십이 번, 십삼 번. 그래서 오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데려가서 가을에 예쁘게 식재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오만 삼천 원, 칠만 삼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들도 지담 공방인데요. 세상에 이 색상 보세요. 핑크, 핑크, 핑크. 이렇게 싹 보이시죠? 이 사이에 다 보이시나요? 살 다 요 안에 이렇게 잔잔하게 금이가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안에는 깨끗하며 진짜 깨끗해요. 깔끔해요. 여기 선생님이 아주 붓칠 하나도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섬세하고 꼼꼼하게 하세요. 보면 성격이. 근데 진짜 요 색상은 여자 여자죠? 진짜 여자 여자 소녀 소녀 같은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아, 느낌 좋죠? <gasps> 예뻐요. 가벼워요. 여기 심어놓으면 오, 대박. 그죠? <laughs> 또 이 아이는 요렇게 생긴 아이. 아, 눈꽃송이라 그랬죠? 제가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요렇게 두 아이. 요렇게 요 아이는 요렇게 삼오, 삼팔 그렇답니다. 두 아이가 똑같죠? 핑크색은 처음 보셨죠? 네, 너무 예쁜 아이죠? 네, 이렇게 십사 점 오고 요거는 십사일 테고 요거 십사 점 오죠? 네, 같습니다. 여기는 십사예요. 높이 구 점 오 나가고요. 요건 구 센티미터고요. 네, 구 점 오. 네, 여기 구 점 오. 조금 안 돼요. 구 점 오가 안 돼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하니까 구 점 오 조금 안 됩니다. 예쁘죠? 진짜 핑크색 예쁘죠? 이 아이 얼른 데려가세요. 딱 두 점 나와 있는 아이고, 이 아이는 또 작은 아이도 없어요. 이렇게 삼오, 삼팔 두 아이만 딱 있답니다. 네, 두 개 다 십사 번, 십오 번 칠만 삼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여섯 번째는 인동분입니다. 인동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 예, 작은 아이들, 얘들은 어, 이 거친 게 매력이죠. 이렇게 아주 색상들도 그렇고 이렇게 방법이 이렇게 색상 이렇게 나오고 밑에도 이건 거친 게 매력이에요. 칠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보석 다 바뀌었어요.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아이죠. 요거 롱분, 작은 롱분인데 이렇게 찍히기도 하고 그냥 그 자체예요. 자연스러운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또 거칠기도 하고 요런 매력이 있어요. 요 아이가 만원. 또 이렇게 생겼죠? 여기도 요런 아이들. 네, 이러면 다 하면 얼마냐? 칠천 원, 만원이죠? 그럼 오만 천 원, 오만 천 원인데 또 천 원 우수리는 떼볼게요. 또 요 아이 볼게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팔 센티미터 나갑니다. 팔 센티미터 나가고 요거 십이고요. 또 요 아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는 외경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예요. 또 우리 아이도 볼까요? 네, 팔 점 오예요. 높이, 네, 키재기 볼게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사 센티미터. 또 높은 데 가면 십사 점 오, 오, 여기는 십오 센티미터. 조금씩 자유롭답니다. 구 점 오, 여기는 팔 점 오, 여기도 한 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들 다 몽땅 해서 여섯 개에 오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어, 열일곱 번째는, 어, 창분이에요. 창분에서 인동에서 창분들만 묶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이 아이가 칠천 원이죠. 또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색상이 참 보랏빛이 아, 멋지게 들어갔고 모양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삐뚤빼뚤합니다. 얘들은 다 요런 게 매력이라 그랬죠? 이렇게 딱 맞게 정사각형은 없어요. 이렇게 배도 툭 튀어나오고 이렇게 생겼답니다. 된 아이들은 두 개에 만 오천 원, 여기 칠천 원 세 개니까 오만 천 원이죠. 오만 천 원에서 천 원 떼고 오만 원 세트 갑니다. 여기 십삼이에요. 또 여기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또 높이 십일 볼게요. 여기도 십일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보셨죠? 십 센티미터, 여기 십 점 오, 또 여기도 십구 점 오, 여기도 조금 빼뚤하죠? 이렇게 모양이 요거 가지고 컴플레인 걸지 마세요. 요 아이들은 다 이렇게 삐뚤빼뚤하답니다. 예, 이 아이는 또 여기 영상에 올라와 있는 아이 나가면 랜덤으로 나가요. 색상은 제가 맞춰서 예쁘게 보내드릴게요. 구 센티미터고요. 네, 구 센티미터고요. 네, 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 아이도 오만 원에 데려가세요.
열여덟 번째 인동분이에요. 열여덟 번째 여기는 큼지막한 아이죠. 만 오천 원 하는 두 아이, 만 오천 원 하는 창분 두 개, 그러면 육만 원. 네, 십일 센티미터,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창분이에요. 여기도 외경 십삼 점 오예요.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올까요? 여기는 여기도 한번 볼게요. 폭은 십이 점 오, 외경이 아닌 내경 폭이에요. 네, 여기도 이렇게 십삼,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폭은 내경으로 봤습니다. 네, 여기 십일이고요. 높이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된 두 아이, 큰 거 창 두 개, 롱분 두 개. 그래서 이 아이들은 열여덟 번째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아홉 번째 아이들은 지천분이에요. 요렇게 생긴 창분이랍니다. 멋있죠? 조각 안에 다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 어, 가격표 들었네요. <laughs> 요렇게 돼 있는 아이입니다. 아, 큼지막하고 좋죠? 밑에 요렇게 돼 있는 아이. 이 아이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 네 아이 괜찮으시죠? 한번 사이즈 볼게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점 오예요. 아, 저 위, 위에 밭에 고추 따시나 봐요. <laughs> 사위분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장모님이랑 고추 따면서 도란도란 소리 나요. 네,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십사, 또 여기도 십칠 점 오, 네, 십팔이 조금 안 되고요. 이렇게 십사입니다. 네, 여기, 네, 얘는 또 딱 십팔 센티미터 나왔어요. 여기 십오가 조금 부족한 사이즈입니다. 여기 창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겠죠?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고 여기 지천이라고 딱 직인이 돼 있습니다. 요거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 딱 심어보세요. 그래서 또 이 아이는 요 하나가 짝꿍이 없어요. 이제 내일 다음 이번 주 수목쯤 이제 가마 열려요. 제가 갖고 올 건데 그때까지 얘가 짝꿍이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요 아이를 여기다가 하나 딱 엉덩이 분이라 그러죠? 네, 엉덩이 분 하나를 여기다 쫙 올려드릴게요. 예쁘시죠? 같은 색상으로 드리려고 짝꿍 없는 아이입니다. 네, 요거 십구 번 네 개 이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십만 원에 데려가세요. 스무 번째 지천 공방 창분입니다. 요렇게 세이나 요에는 이제 굽다리가 있죠. 굽다리가 있고 청자 색상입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다 조각이 들어갔어요. 밑에는 지천 이렇게 굽다리 있는 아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 창 심어 보세요. 아주 고급지답니다. 네, 여기 또 보면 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구 점 오. 여기는 어, 구 점 오가 아니죠. 이런 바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laughs> 십구 점 오고요. 얘가 이십이에요. 이십. 또 이 아이도 십구 점 오. 네, 십구 점 오 조금 영 점 오 차. 네, 여기도 십구 점 오입니다. 아, 이 아이가 조금 넓어 보이네요. 높이는 십육 나오죠? 네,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 십육. 네, 십육이에요. 이 아이도 개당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너무 괜찮죠? 이 아이 네 개 십만 원에 드리고요. 또 이 아이가 하나 남았어요. 어, 이게 와인잔이죠? 청, 이 청빛 나는 와인잔. 이 아이 하나 남은 아이 여기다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한 세트 되죠? 네, 요렇게 해서 스무 번째도 십만 원에 지천분입니다. 네, 스물한 번째. 스물한 번째는 커다란 창분 드려요. 창분 요렇게 생겼답니다. 요거는 삼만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반짝반짝하죠? 예쁘죠? 반짝반짝하는 큼지막한 아이. 이 아이가 삼만 원 하는 아이 한번 사이즈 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십구, 내경 십구 점 오예요. 아주 크죠? 또 여기도 이십, 이십 나옵니다. 이렇게 높이 십사 점 오요. 십오는 좀 안 되고요. 네, 여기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좋지요. 이 아이는 개당 삼만 원씩 해서 육만 원에, 네, 스물한 번째, 어, 창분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스물두 번째 아이죠. 스물두 번째도, 어, 지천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분입니다. 청자 색깔 창분. 여기는 또 요렇게, 요렇게 또 조각을 또 섬세하게 해주셨네요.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 세 개 남아있는 아이입니다. 네, 요렇게 보면 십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내경 십칠 점 오. 또 여기도 십칠 점 오 나와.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사이고, 아, 얘는 딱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딱 커 보이죠? 네, 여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삼 점 오고요. 여기도 십삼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여기는 이만 오천 원씩 해서 세 아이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스물세 번째예요. 스물세 번째 아이는, 이 아이는 절구 하나와 창 하나, 이렇게 굽다리가 있는 창이죠. 요거 이만 오천 원 하는 아이 하나와 또 요렇게 생긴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 하는 절구분, 이렇게 두 아이를 올려놨어요. 보세요. 예쁘죠? 네, 여기도 끝에서 끝은 이십이에요. 이십에 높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육은 안 됩니다. 네, 여기도 십사, 십사가 조금 넘고요. 이렇게 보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오천 원씩 해서 두 아이 오만 원. 네, 스물세 번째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물세 번째까지 지천분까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영상을 찍을게요. 네, 오늘 입추 시작되죠? 이제 시원한 느낌으로, 근데 저녁에는 또 선선한 바람이 불 거라는 생각으로, 네, 아, 따뜻한 날 조금 얼마 안 남았다 하시면 되죠? 네, 오늘 요런 아이들로 제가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월요일이 시작이 되죠? 네, 월요일 날 또 다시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저녁 편안하게 쉬세요. 안녕히 계세요.